네, 오늘은 출애굽기 십이 장 삼십칠 절부터 오십일 절까지 하나님의 말씀 나누겠습니다. 가나안에 기근이 들었을 때 야곱의 가족은 요셉이 총리로 있었던 애굽으로 오게 됩니다. 그때 왔던 숫자가 칠십 명이었는데 사십일 절을 보면 이제 사백삼십 년이라는 시간이 흐릅니다. 사백삼십 년이라는 시간이 흘러서 애굽에 나올 때는 몇 명이 되었냐면 삼십칠 절을 읽어보면 이스라엘 자손이 라암셋을 떠나서 숙곳에 이르니 유아 외에 보행하는 장정이 육십만 명 가량이요. 남자만 육십만 명이라는 거예요. 이렇게 이들이 번성할 수 있었던 것은 애굽의 고통 속에서도 하나님이 이 히브리인들을 지켜주시고 인도하여 주셨기 때문인 줄 믿습니다. 때로는 우리는 연약하고 부족합니다. 그러나 우리들이 번성할 수 있는 것, 이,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길을 걸어갈 수 있는 것, 하나님이 인도하여 주시고 하나님이 지켜주셨기 때문에 우리는 이 길을 걸어갈 줄 믿습니다. 삼십구 절을 읽어보면 그들이 애굽으로부터 가지고 나온 발교되지 못한 반죽으로 무교병을 구웠으니 이는 그들이 애굽에서 쫓겨남으로 지체할 수 없었음이요 아무 양식도 준비하지 못하였음이었더라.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을 나올 때 무교병을 구울 수밖에 없었던 건 발교되지 못한 반죽을 가져왔기 때문입니다. 반죽이 발효될 때까지 기다릴 수가 없을 정도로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순식간에 애굽의 노예 생활을 끝내셨다라는 거야. 사백삼십 년의 노예 생활이 안 끝날 것만 같았습니다. 그러나 하나님이 역사하시면 순식간에 자유함을 얻는다라는 거야. 우리 삶이 끝나지 않는 고난의 터널을 지나가는 것 같습니다. 그러나 하나님이 역사하시면, 하나님이 인도하시면 애굽의 생활이 끝나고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가나안 땅을 향해 나갈 줄 믿습니다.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하나님의 은혜로 애굽 생활을 끝내고 그들이 해야 될 것이 있었어요. 그것은 무엇이었냐면 사십이 절에 이 밤은 그들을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심으로 말미암아 여호와 앞에서 지킬 것이니 이는 여호와의 밤이라. 이스라엘 자손이 다 대대로 지킬 것이니라. 이스라엘 후손들이 이 유월절을 지키라는 거야. 넘어갈 유, 넘어갈 월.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았잖아요. 우리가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통해서 구원받은 우리가 해야 될 건 무엇이냐면 늘 주님의 은혜를 구워, 기억하는 겁니다. 예수 십자가의 공로를 늘 기억하고 주님이 우리를 위해서 그 하신 일을 찬양하는 겁니다.
그런데 당시 유월절은 누구만 참여할 수 있었냐면 할례 받은 사람만 참여할 수 있었습니다. 그럼 할례를 받지 못한 이방인은 할례를 참여할 수 있기 위해서 무엇을 해야 되냐면 사십팔 절에 너희와 함께 거류하는 타국인이 여호와의 유월절을 지키고자 하거든 그 모든 남자는 할례를 받은 후에야 가까이하여, 가까이하여 지킬지니 곧 그는 본토인과 같이 될 것이나 할례 받지 못한 자는 먹지 못할 것이니라. 이방인들에게도 하나님의 은혜를 참여할 수 있도록 할례 받은 후에 참여하라고 말씀하셨어요. 지금은 구약 시대를 끝내고 신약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할례는 무엇이냐면 골로새서 이 장 십일 절에 또 그 안에서 너희가 손으로 하지 아니한 할례를 받았으니 곧 육의 몸을 벗는 것이요 그리스도의 할례니라. 그리스도의 할례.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그의 공로를 통해서 우리는 이제 은혜에 참여할 수 있습니다. 여러분은 예수님을 믿고 은혜에 참여하는데 아직도 예수 없이 애굽의 노예로 살아가는 이들이 많습니다. 우리는 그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그들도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이제 은혜에 참여할 수 있는 겁니다. 우리만 유월절에 참여하는 것이 아니라, 우리만 은혜에 참여하는 것이 아니라 아직도 복음을 알지 못하고 예수님을 믿지 않는 이들에게 우리가 예수님을 전해서 애굽에서 나올 수 있도록 역사하신 그 하나님을 찬양하고 주님의 이름을 높여드리고 함께 은혜 가운데 참여하는 여러분들이 되길 소망합니다. 기도하겠습니다. 하나님, 주님의 은혜로 주님의 긴박하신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통해서 우리가 구원받은 줄 믿습니다. 하나님, 늘 그 주님의 은혜를 기억하게 하시고 나만 은혜의 자리에 참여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모르는 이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성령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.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